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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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라진입니다. Onleaks가 1월에 새롭게 나온 아이폰 렌더링을 공유하며 2019년 아이폰을 위해 애플이 이렇게 디자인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디자인을 본 많은 사람들은 너무 못생겼다며 비판을 했었죠. 유명한 IT 유튜버들에 의하면 사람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은 후에도 애플은 이 디자인을 사용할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일본 사이트 Macotakara를 통해 알아본 새로운 보고서를 보면 아이폰의 상단부 라인에 트리플 카메라 설정이 실제로 적용될 것이며 렌더링과 똑같이 보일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애플 노치 디자인에 대해 저는 괜찮다고 보는 편이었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비슷한 렌더링 디자인을 보면서 이렇게 실제 나온다면 지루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This is the worst. This is the worst! You are the worst. I hate looking at your face. I want to smash it.
또 중국 폰들의 노치가 점점 작아지고 삼성은 아예 홀 디스플레이로 나오는 상황이라 이런 애플의 디자인은 인터넷상의 많은 사람들에 의해 불평받고 있죠. 애플 팬 중 일부는 작년 애플 아이폰 XS가 나올 때쯤 같은 노치 디자인을 보고 이런 끔찍한 모양을 디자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었지만 유출된 디자인이 그대로 나왔었죠. 당시 아이폰 XS에 대해 팀 쿡은 지금까지 출시한 아이폰 중 최고로 놀랍고 새로운 기능들이 탑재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으며 조니 아이브는 미친듯이 화려한 아이폰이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사람들이 애플 제품을 구입하는 이유 중 하나는 디자인과 스타일에 대한 것이지만 올해마저 2년 전 나온 노치 디자인이 그대로 되풀이된다면 애플이 자신의 전화기가 얼마나 화려한지 자랑할 만한 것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많은 테크 네티즌들에 따르면 올해 나올 아이폰도 노치가 여전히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전면에서 보기에는 다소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Face ID를 지문인식 대신 주요 보안 기술로 다루고 있는 만큼 다른 회사들이 카메라 레이저 홀 디자인으로 옮길 때 애플은 똑같은 노치 디자인을 고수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Face ID를 재차 사용한다면 펀치 홀 디스플레이는 기술적으로 버겁기 때문이죠. 어쨌든 저도 이렇게 2019 아이폰용으로 선정된 디자인에 대해 알아보면서 대략적으로 왜 애플이 이 디자인을 고수할 수밖에 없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술적인 이유와 관련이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애플이 이 디자인으로 자신의 발등을 찍는다면 올해 나올 애플 11의 판매는 더욱더 악화시킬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아이폰 11에 대한 정보가 나올 때마다 최신 정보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진이었습니다.
No. No. Mm-mm. Mm-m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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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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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fuse. No. No.